어, 엄마.
어, 우리 왕자! 밥 먹었어?
응, 먹었어.
잘했어, 우리 왕자. 내일 선거날인 거 알지?
응, 당연하지. 엄마가 뽑으라는 사람 뽑을 거야.
언제까지 엄마가 시키는 대로 살래? 네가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해.
아, 맞다. 곧 선거잖아. 너는 이번엔 누구 뽑을 거야?
당연히 일 번 아니야?
에? 무조건 이 번이지. 야, 너는 누구 뽑을 거야?
아, 그럼 난 누구 뽑지? 다들 그만! 다른 사람 말에 휘둘리지 말고 네 줏대 있게 선택해.
뭐야?
야, 가자.
나 결정했어. 나 엠비티아이 J인 사람 뽑을 거야.
J면 계획적이고 좋긴 하겠다.
후보자 엠비티아이 찾아봐야지.
뭐? 사람을 엠비티아이로 판단한다고? 네가 직접 비교해보고 줏대 있게 투표해. 알겠어?
어, 뭐야?